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천의 지하 사육장에서 보시다시피 걍사슴벌레들이 줄줄이 우화하고 있습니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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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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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막 우화 있기 때문에 아직은 좀 어눌합니다. 어우, 근데 크다 이거. 번외 좀 갖고 와볼래요? 번이야? 예. 자, 사이즈 한번 재보고 갱사들. 오, 이것도 암컷 크다. 어휴, 아이고, 이것들이, 예, 좀 덩치들이 크네요. 좀 늦게 나와서 많이 덮밥 먹고 나온 것들이라서 좀 크기들은 다 덩치들은 한 덩치들 합니다. 이것들이 지금 계속 계속 우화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좀. 자, 이거 한번 재주세요. 이거, 이거, 이거 한번 재주세요. 이거 사이즈. 예. 자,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얼마나 할까요? 대략 재면 돼, 대략. 어차피 뭐 몇?
칠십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칠십 정도? 어, 보통 칠십 정도네, 이것들이. 어, 크다. 육십오 이상이네, 대부분. 야, 크다, 크다, 크다. 예. 자, 갱사슴벌레들이 속속 우화하고 있습니다. 어우, 암컷도 이거 크다. 아이고, 아이고, 띄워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지금 이 안에도 다 들어있는 거죠, 지금?
예.
어, 다 들어있네, 이렇게. 다 들어있네. 여기 암컷이네. 아, 여기 수컷 또 있네. 야, 다 들어있습니다. 이 밑에도 다 들어있는 거, 이 밑에도?
예.
한번, 한번 치워봐요, 한번. 한번 뚜껑 열어주세요, 몇 개만. 보이는 거 좀 알려줘요, 보이는 거. 자, 아이고, 아이고, 애들 밥, 밥 줘야 돼. 자, 다 지금 우화해서 다 대형들입니다. 엄청 큰 대형들이 지금 계속 지금 줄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밑에 또 있습니까, 이거? 우리?
이게 마지막.
아, 이게 마지막 파스야, 이제?
예.
아, 이제 드디어 올해 마지막 사슴벌레가 우화를 했습니다. 자, 만천에서는 이제 판매방에 올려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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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음, 그리고 올해 또 신생 개체는 다시 또, 예, 세팅을 했기 때문에 아마 또 하지 않을까. 이 지하라는 곳이 갱사한테는 아주 제, 최적의, 최적의 사육 조건을 갖춘 장소인 것 같습니다. 아주 초대형들로 계속 우화를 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보통 칠십 정도 됩니다. 최하가 육십오 플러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야생에서 보는 거하고 또 다른 느낌이네.
자, 감상하십시오. 걍사슴벌레들입니다. 이야, 암컷도 그냥 반짝반짝한다. 반짝반짝해 그냥 아주 그냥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 와, 멋있습니다. 사슴벌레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우, Good. 야, 덩치 좋은데 얘들 정말. 이야.